아이 신입, 이 서류 펀칭기로 구멍 좀 뚫어줘라.
네? 펀칭이요? 알겠습니다. 예!
에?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네, 펀칭으로 구멍 뚫은 건데요?
무슨 헛소리야! 펀칭기! 구멍 뚫는 기계로 하라고! 아, 됐다. 집에 가! 너 해고야.
아, 또 잘렸네. 이번엔 입사한 지 3일 만이다. 내 이름은 하지메, 18살.
다녀왔습니다. 이 탄내 뭐야?
3년 전에 부모님을 여의고 동생인 히카리랑 둘이 살고 있다. 미안, 네가 좋아하는 오코노미야키 만들어주려다 실패해서. 나는 중학교 졸업과 동시에 일을 시작했다. 왜냐고? 당연히 사랑스러운 내 동생을 위해서지.
아, 진짜 할 줄 아는 게 뭐야.
자랑은 아니지만 내 동생은 얼굴도 예쁘고 머리도 좋다. 아, 미안하다니까. 아니, 근데 너 뭐해?
보면 몰라? 컵라면 먹을 거야.
오코노미야키는?
안 먹어.
어? 아니 왜? 오빠의 사랑이 가득 담긴 오코노미야키 대신 컵라면을 먹다니. 옛날엔 오빠 요리가 제일 맛있어 하면서 잘 먹어줬었는데, 아, 이게 사춘기라는 건가? 그렇게 사랑스러웠던 동생이 돌변한 건 중학교 3학년 때였다.
오빠, 나 있잖아. 고등학교 안 가려고.
뭐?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넌 공부도 잘하는데 고등학교는 가야지!
됐어, 필요 없어. 난 모델이 될 거야. 그리고 잡지에 실려서 유명해진 다음 돈도 많이 벌 거고.
모델은 고등학교 졸업하고 나서 해도 되잖아. 알겠으니까 일단 고등학교는 가.
내 인생인데 내 맘대로도 못해? 그렇게 하나하나 다 참견하지 마. 진짜 짜증나. 진짜 짜증나. 진짜 짜증나. 진짜 짜증나.
사랑하는 동생한테 미움받는 건 정말 슬프지만 이건 히카리를 위한 일이니까 마음을 독하게 먹었다. 결국 동생은 고등학교에 갔지만 그날부터 나를 대하는 태도가 냉랭해졌다.
부품을 빠뜨려? 정신 나갔어? 아유, 정말 죄송합니다. 야, 미츠자키!
아, 네.
저 손님, 네가 담당했던 분 맞지?
아니요, 저 아니에요. 이 녀석이에요. 제가 얘한테 부품 달아놓으라고 했습니다. 나는 겨우 자동차 정비 일을 구했다. 하지만 야, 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내가 달아놓으라고 했는데 설마 까먹었냐? 네? 제가요? 그래! 모른 척하지 마! 하여튼 이래서 중졸은 안 된다니까! 중졸이라서 그런지 아니면 내가 정말 잘못한 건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누명을 쓰는 일도 제법 있었다.
하지메! 자, 이럴 땐 메리메리 소다 마시면서 기분 풀라고.
케이타 형, 감사합니다. <laughs> 형 왜 쫄아요?
아이 참, 오랜만에 멋진 선배인 척 하려고 했더니 뭐야.
이런 울적한 날들을 지나 맞은 주말, 나는 회사 축구교류회에 참여하게 되는데.
자, 알바팀 모여!
저 사람 히카리네 오빠네? 내 이름은 마키. 초등학생 때부터 히카리랑 친구라 히카리 오빠에 대해서도 잘 알고 있다.
오늘은 직원팀 대 알바팀으로 시합을 할 건데 말이 시합이지 실제로는 우리가 져야 돼. 그러니까 직원분들 꼭 이기게 해야 한다. 실수로라도 이기면 안 돼.
네.
네.
어차피 알바들이야. 우리 상대도 안 돼.
네, 특히 저 중졸 녀석은 운동 잘 못할 것 같아요. 분명 허접일 겁니다. 케이타 패스!
오케이!
야, 너!
어, 들어갔다!
들어갔다.
<laughs> 완전 크게 넘어졌네.
운 좋게 들어가서 좋겠다.
아, 다행이다.
오, 다행이다. 그럼 우리도 반격 시작해볼까?
네. 자, 과장님 받으세요.
그래!
과장님 나이스! 아, 역시 축구 보셨던 실력 어디 안 가네요.
<laughs> 다 옛날 얘기야. 알바생들, 너희도 이제 힘들지? 좀 쉬자.
네.
이렇게 계속 직원들 꼴 넣게 해서 지면 돼. 우리가 이기면 시급 깎이는 거 알지? 조금이라도 좋은 대우 받고 싶으면 이렇게 접대하는 게 이 회사의 규칙이라고.
좋아. 그럼 후반전 시작해볼까?
그치만 이런 건 축구가 아니야. 축구는
주장, 패스!
오케이!
하지메! 오른쪽 사이드 비었어!
좋았어. 수비가 3명. 그래도 할 수 있어. 아, 뭐야!
오, 골!
역시 히카리 오빠야.
기분 좋다. 축구는 이렇게 하는 거라고.
하지만 히카리 오빠가 골을 넣은 이후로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다. 왜인지 모든 사람들이 히카리 오빠한테서 공을 빼앗으려고 하는 것이다. 왜 저래? 같은 팀도 방해하고 있잖아. 완전 20대 1이네.
하지메! 여기 여기!
케이타 형, 받아요!
아, 저 사람은 아닌가 봐.
슛! 아, 이겼다! 하지메! 우리가 이겼어!
네, 저희가 해냈어요, 형. 이런 큰일 났네. 망했다. 형한테까지 불똥 튀게 해서 죄송해요.
사과할 거 없어. <laughs> 재밌었다고.
근데 이제 저희 그 회사에 못 나갈걸요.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난 고등학교 매점 알바 다시 시작하려고 했거든. 너한테도 새로운 알바 소개시켜줄게.
그리고 나는 케이타 형의 소개로 공장 현장에서 일을 하게 되었다. 일도 잘 됐고 월급도 괜찮았지만.
이젠 기숙사에서 지내는 게 어때?
회사 기숙사요?
그래, 수당도 지금보다 2배는 높아. 나쁜 조건은 아닌 것 같은데?
기숙사라. 그럼 히카리가 혼자 지내야 되잖아. 생각할 시간 좀 주시겠어요?
하지만 그날 밤 사건이 터졌다.
다녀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누구세요?
<laughs> 내 남친.
남친? 히카리가 남자친구를 데리고 집에 온 것이다.
듣긴 했는데 진짜로 집에서 작업복을 입고 있네요. 뭔가 충졸답달까?
내 말이 이런 사람이랑 가족이라는 게 내 인생의 유일한 오점이라고. 애들한테 말하지 마. 알았지? 아, 맞다. 나 앞으로 신타로네 집에서 지낼 거야.
뭐라고?
우리 집 돈 많거든요. 히카리도 우리 집에 오면 더 맛있는 거 많이 먹을 수 있을 거고요. 괜찮죠, 형님? 히카리가 그래도 가족인데 형님 혼자 두고 가는 것도 좀 그럴 것 같다고 해서요. 허락받으러 온 겁니다.
그 얘긴 왜 해?
그래?
뭐.
너한테 말 못한 게 있는데 사실 우리 친남매 아니야.
어? 그게 무슨 소리야?
말 그대로야. 그러니까 난 신경 쓰지 말고 하고 싶은 대로 해. 어차피 나도 이제 회사 기숙사에서 일하기로 해서 당분간 집에 안 올 거거든. 네가 어딜 가 있든 상관없어. 몇 달 전 히카리 고등학교 입학식 날.
쟤 배치고사 1등이래. 대박. 얼굴도 완전 예뻐. 다 가졌네. 히카리는 입학했을 때부터 학교에서 유명했다. 그런 히카리한테 계속 대쉬했던 애가.
야, 너 나랑 사귈래? 우리 집 돈 많은데.
히카리는 이 일 안 좋아할 거다. 그런데 생각 좀 해볼게. 그때랑 비슷한 표정. 오늘은 히카리가 좀 이상하다. 너 무슨 일 있어? 아니. 신타로 때문에? 그게 아니라 우리 오빠 말이야. 내 친오빠가 아니래. 뭐? 히카리한테 그 얘기를 들은 날.
야, 개부럽다.
아, 그러니까 저렇게 예쁜 애가 여친이면 인생 대박 친 거지. 그냥 좀 놀아주는 거야. 적당히 놀다가 질리면 버릴 거거든.
와, 기만이냐?
제일 길게 간 게 3달 아니었음? 그랬던가? 아, 맞다. 오늘 밤에 공원으로 걔 불러내서 사진 찍을까 하는데 너희도 올래?
사진? 왠지 불길한 느낌이 들어서 바로 히카리한테 얘기하러 갔다. 히카리, 걔랑 만나지 마. 아까 자기 친구들이랑 사진을 찍니 어쩌니 하면서 이상한 소리를 하더라. 분명 나쁜 짓을 하려는... 걔가 그런 애라는 건 나도 알고 있었어. 그래도 아무 능력 없는 우리 오빠보단 나으니까. 그게 무슨... 히카리, 너 자신을 좀 소중히 여겨. 난 지금까지 너무 애지중지 자랐어. 히카리, 설마...
야, 벗어. 여친이니까 할 수 있지?
싫어! 내가 왜?
밥 먹고 싶으면 내 말 들어. 어차피 이젠 너의 오빠도 없잖아. 아, 참. 친오빠 아니랬지?
고등학교에 입학하자마자 고백받아서 사귄 신타로. 사진 찍어서 어쩌려고?
당연히 팔아야지.
애초부터 정상이 아닐 거라곤 생각했지만 이 정도일 줄이야.
넌 얼굴 반반해서 꽤 비싸게 팔릴걸?
이건 내가 선택한 거야. 사실 나도 이런 놈이랑 사귀고 싶진 않았다. 중학교 졸업하자마자 일을 시작해서 오빠가 만든 맛없는 밥을 오빠랑 같이 먹고 둘이서 행복하게 살고 싶었다. 하지만 오빠는 허락하지 않았다. 날 고등학교에 보내기 위해서 그렇게 좋아하던 축구도 그만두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일했다. 내가 집에 있으면 오빠는 계속 자기를 희생할 거야. 그러니까 이런 쓰레기 같은 놈이랑 사귀고 집을 나가면 오빠도 나한테 정 떨어져서 자기 길을 찾아가겠지. 그럼 오빠도 자유롭게 살 수 있어. 이게 맞는 거야.
자, 빨리.
넌 내 동생한테 뭐 하는 짓이야!
오빠.
마키한테 다 들었어. 어디 나갈 생각하지 말고 얼른 집에 와.
응, 미안. 난 그냥 오빠가 날 위해서 희생하는 게 미안해서.
나도 마찬가지야. 나도 우리가 친자매가 아니라고 하면 네가 내 걱정 안 하고 편하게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거짓말했던 거야. 미안해.
오빠.
우린 둘밖에 없는 가족이잖아. 다시 잘 지내보자.
응.
응. 그럼 돌아가기 전에 이 자식들! 내 동생한테 뭐 하려고 했어? 죽을래? 내가 가만히 있을 줄 알아? 어? 이런, 또 태웠다.
아, 진짜. 완전 엉망이 됐잖아.
아, <laughs> 미안해.
그 후 신타로를 비롯한 일진들이 저지른 일은 금방 학교에 퍼졌고 그 애들은 교장 선생님께 불려가 정학 처분을 받았다. 돌아와도 싸늘한 시선 속에서 지내게 될 거다. 그리고 오빠는
거기 왼쪽, 왼쪽 비어있어. 커버해줘.
소년 축구팀 관계자가 우연히 전 회사 축구 교류회에서 활약하는 오빠를 보고 꼭 자기네 팀에 와달라며 팀 코치로 스카우트했다고 한다. 오빠, 힘내!
하지메, 파이팅!
거기도 커버해. <laughs> 그래 그래, 좋아, 잘했어. 아니, 난 시합에 안 나간다니까.
오빠가 좋아하는 축구에 관련된 일을 하게 되어 매일 행복하게 지내고 있다.
매니매니피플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셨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꾹 눌러주고 가시는 거 잊지 말고요. 또 놀러오세요. <laughs>